이제 원리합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원리합계에서는 이제 종류가 있어. 종류가 복리, 단리, 연금, 상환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다뤄야 되는 것은 얘만 다루면 되긴 하거든. 단리는 선생님이 시험 문제에서 나온 적을 본 적이 없어. 본 적이 없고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연금이랑 상환 같은 경우는 원래 안 나와야 되는데 내신에서 가끔 좀 나이 많은 선생님들이 내기는 한다. 왜 그러냐면은 경제수학으로 이제 얘 파트가 빠졌는데, 그래서 뭐 이제 선생님이 낸다고 하면은 내는 거니까 그래도 공부는 좀 해놓는 게 좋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원리 합계에 대해서는 좀 알아야 될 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원금 플러스 이자를 합쳐가지고 원리 합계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그래서 A1이 원금인데 만약에 3%의 이자가 붙었다 그러면은 100분의 3A 이렇게 이자가 붙는 거잖아. 그래서 A에다가 1 플러스 100분의 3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얘를 소수로 바꾸면은 0.03이 되니까 A 곱하기 1.03의 1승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게 A1이라는 가격이 1년이 지났을 때 이자가 붙는 거거든. 3%가. 그래서 A 1.03의 1승이 된다는 건데, 그럼 2년 뒤에는 A에다가 1.03의 2승이 된다고 하면 되는데, 이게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 이때는 이게 직접 해봤으니까 이해가 되겠는데, 두 번째 1년이 한 번 더 지났을 때 그냥 바로 이렇게 2를 써도 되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번 구해보면 돼. 자, 1.032의 1승이라는 게 이게 지금은 이제 원금이겠지. 이 상태에선 원금이잖아. 근데 여기에서 이자가 한 번 더 붙는다고 생각해봐. 1.03에다가 곱하기 100분의 3을 곱하겠지. 이게 이번에는 얘가 원금이고 이거에다가 퍼센트를 곱한 게 이자가 되니까. 자, 그래서 1.03을 묶어주고 동일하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1 플러스 100분의 3 이렇게 해주면은 얘가 또 역시나 1.03이 되니까 A 곱하기 1.03에 2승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앞으로는 뭐 100만 원에서 뭐 5%를 붙인다 그러면 한 번 갔을 때 1.05의 1승, 두 번 갔을 때 100 곱하기 1.05의 2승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 이거지.
자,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을 우선 좀 이해를 좀 해줘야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초랑 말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를 해줘야 돼. 초랑 말에 대한. 자, 예를 들어서 2022년 초라고 했으면은 1월 1일을 나타내잖아. 2022년 초고 그 다음에 여기를 2023년 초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1월 1일이지만 2022년 12월 31일까지는 차이가 하루밖에 차이가 안 나지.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12월 31일에 11시 59분 59초도 12월 31일인 건 맞잖아. 말은 맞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보면 1초 차이가 될 수도 있고 0.1초 차이가 될 수도 있겠지. 그래서 이 초랑 말을 일치하게 본단 말이지. 그래서 조금 미세하게 다르긴 하지만 문제를 풀다 보면은 그 부분은 좀 이해가 될 수 있어. 그래서 2023년 초랑 2022년 말은 같은 걸로 인식을 해줘라 라는 거야. 그래서 초랑 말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를 해주고, 세 번째는 아까 유형이 뭐 단리, 복리, 연금 상환 이런 식으로 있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시간 라인만 일치시켜주면은 동일해. 시간 라인만 일치시켜주면 동일하니까 어떤 문제든지 풀 수가 있거든. 좀 복잡하더라도 하나씩 이 타임라인을 써 내려가다 보면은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러면은 문제를 좀 시작을 한번 해보자. 가장 기본 문제부터 월 이율 1406번을 본다면은 월 이율 1%라니까 한 달마다 복리로 매월 초에, 자, 그러면은 매월 초니까 1초라고 해버려. 1초. 그 다음은 1, 2초가 있겠지만 1말이겠지. 2초가 있겠지만 1말이고, 그 다음은 2말, 그 다음에 3말, 점점점점 계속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4년 동안이니까 그러면은 48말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니? 자, 근데 1월 초에 10만 원을 적립을 했대. 자, 그러면은 여기에 10만 원을 적립을 했다는 거야. 10만 원. 그러면은 여기서 1초에서 2초가 되면은 한 달이 지났으니까 이자가 붙어야 되겠지. 그래서 10만 곱하기 1.01에 1승이 이렇게 돼야 돼.
됐니? 그 다음에 2말일 때는 2승이 되겠지. 3말일 때는 3승이 되겠지. 자, 그래서 이거 한번 이 말이라는 1말이라는 숫자랑 여기 1승이랑 한번 이렇게 연관을 지어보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 나간다면은 이때는 10만원 곱하기 1.01에 48승이 온다라는 거 이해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이제 매월 초에 10만 원을 넣는다니까 처음 넣었던 10만 원이 있고 이 처음 넣었던 10만 원이 48 말에 갔을 때는 그 가치가 이렇게 됐다는 거고, 그 다음에 2월 초에 넣은 10만 원은 또 따로 있는 거야. 3월 초에 또 넣는 돈은 또 10만 원이 계속 있을 테고, 얘네들이 한 칸 한 칸 가다 보면은 48 말에 그 가치가 생기겠지. 그럼 얘는 10 곱하기 1.01에 1승이 되겠지. 2말일 때 1승이면은 하나 줄어들었잖아. 3말일 땐 2승이고 48말일 땐 47승이겠지. 자, 이렇게 47승이 되는 거고, 이 세 번째 넣은 애 10만 원은 이 규칙을 보다 보면은 46승이 된다는 거 이해될 거야. 10만 곱하기 1.01에 46승. 근데 지금 매월 초에만 하니까 이 48 전에 48초가 있었을 거 아니야, 초가. 그러면 그때 10만 원 넣어가지고 얘도 한 번, 한 칸에 대한 이자가 붙겠지. 그래서 1승이야. 그래서 점점점점 해가지고 얘네들을 다 더하는 거야. 자, 이 첫 번째 원금에 이자 붙은 거고, 두 번째 원금에 이자 붙은 거고, 이렇게 세 번째 원금에 이자 붙은 거니까 얘네들 다 합치면 원리 합계가 되겠지. 근데 얘는 지금 등비수열이니까 등비수열은 ARN만 체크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첫 항은 10만 원에다가 1.01에 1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공비는 1.01이 되는 거고, 자, 1부터 48까지 더했으니까 48개가 되겠지. 그래서 10만 곱하기 1.01에 이게 1승. 자, 이게 첫 항. 그 다음에 1.01에 48승 빼기 1 이렇게 한 다음에 1.01 빼기 1, 이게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잖아. 합공식은 SN은 A, R의 n승 마이너스 1, R 마이너스 1이니까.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문제에서 보면은 48승이 1.6이라는 걸 알려줬어요. 여기 1.6. 자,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이쪽은 0.6이 될 거고 이쪽은 0.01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1.01이 될 거고 여기는 10만 원이 되겠지. 최대한 소수점을 없앤 다음에 계산하는 게 좋아. 얘를 소수점을 없애려면은 100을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분모 분자에 우선 100을 곱할 거야. 자, 그러면 이쪽이 이제 1이 될 테고 이쪽은 101이 되겠지. 자, 근데 얘도 소수점 없애야 되니까 얘를 1만 원으로 바꾸고 얘를 6으로 바꾸면 되겠네. 그러면 606만 원이 되겠지. 그러면은 답이 4번이라는 거 알 수 있을 거야.
계산은 뭐 몇 문제만 해주고 그 다음에 안 할 거야. 거의 비슷하니까. 지금 우리가 한 거는 매월 초에 돈을 넣은 거야. 이번에는 말에 넣은 것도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이번에는 연 이율이 3%래. 1년마다 복리로 매년 말에 15만 원씩 넣는 건데, 자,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도 이거 타임라인 그려놓으면은 절대 어렵지가 않아. 못 푸는 문제는 없어. 그냥 문제를 이상하게 내면은 해석이 뭐 두 개의 해석으로 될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은 아무튼 풀린다고. 자, 매년 말에 15만 원씩 냈다고 하니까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이번에는 1말로 시작하면 돼. 1초가 필요가 없는 거야. 1말, 그 다음에 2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10년 동안이니까 여기다가 10말이라고 쓰면 되겠네. 자, 이때 15만 원을 넣었어. 15만 원을 넣었는데 한 번 가면은 15만 원에다가 1.03에 1승이 되겠지. 자, 2말인데 1승이 됐잖아. 그럼 10말일 때 이게 점점 점점 간다면 15만 원 곱하기 1.03에 9승이 되겠지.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말에도 매년 15만 원씩 넣는다니까 15만 원 넣을 테고 이때는 8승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 다음에 끝에 매년 말. 자, 9말일 때도 15만 원 넣을 거고 10말일 때도 15만 원 넣는 거야. 그럼 이때는 15 곱하기 1.01에 1승. 그러니까 9말일 때 넣었던 15만 원이 한 칸 지나서 이렇게 되는 거고 10말일 때 받는데 그러니까 굳이 한 번 더 내서 이렇게 하겠대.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더하게 되는 거겠지. 이번에는 첫 항이 15잖아. 자, ARN을 체크를 해보면은 공비는 1.01이고 그 다음에 첫 항은 15고 그 다음에 n의 개수는 잘 봐봐. 1승부터 9승까지 9개, 1에서 9까지 9개, 그 다음에 얘까지 10개, 10개 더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1.01 빼기 1, 그 다음 첫 항 15 있고 1.01에 10승 빼기 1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래서 지금 이거 보면은 얘는 그러니까 매월 말에 넣은 거고 얘 같은 경우는 매월 초에 넣었잖아. 초. 그지? 그래가지고 굳이 이렇게 막 공식으로 잡아 놓기도 해. 자, 보면은 큰 차이가 없는데 결국엔 이 첫 항만 차이가 나. 첫 항만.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매년 여기서 왼쪽을 보면은 초에 넣었을 때는 잠깐만. 자, 여기서 보면은 매년 초에 넣었을 때는 생긴 게 이쪽이 조금 이상하게 생겼지. 이쪽. 그 다음에 말에 넣었을 때는 얘가 이렇게 좀 간단하게 돼 있잖아. 그래서 얘가 보면은 1.05, 15가 한 칸이 더 붙는다 이거야. 초에 넣었을 때는. 그래서 뭐 공식을 외워도 좋지만 근데 생각보다 이제 문제를 파악하는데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진 않아. 완전 기본 문제를 낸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 기준에서는 저 공식을 굳이 외울 필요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 너무 기본 문제들은 좀 눈에 익혀두면은 좀 빨리 풀 수가 있겠지만, 자, 그러면은 지금 매월 초에도 했고 매월 말에도 했어. 지금 월 말과 월 초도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걸 풀어보면 1411번을 한번 보자. 2020년 1월부터 자, 여기가 2020 초라고 할 거야. 근데 3%에 대한 연이율이 있는 거야. 연이율. 근데 여기서 보면은 적립금을 늘려나간대. 3%. 얘랑 얘는 종류가 다른 거야. 다른 거니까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 첫 해에 100만 원을, 자, 이때 100만 원을 넣었어. 그 다음에 2022, 2020 말도 있겠지만 2021 초이기도 하잖아. 자, 그러면은 얘네들은 좀 헷갈리니까 20초, 20 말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시작을. 자, 그래서 2029, 29 말까지 가는 거니까, 자, 100만 원에서 20 말에 그러면은 100만 원에다가 1.03에 1승이 되는 건데 이 1.03은 이걸로 계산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2승 되고 3승 되고, 자, 여기가 21 말에 2승이 되잖아. 자, 여기 1 끝을 집중해 보면은 1이 2승이고 2가 3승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9가 10승이 되겠지. 이런 것들은 주의 숫자들을 좀 보면서 체크를 해주는 게 좋아. 그 다음에 여기는 예전에는 이제 보통 100만 원 이렇게 썼었는데 매년 100만 원씩 입금한다고 하면은, 근데 여기서 적립금이 3% 늘어나기 때문에 1.03에 1승이 한번 붙어. 처음 시작이. 자, 근데 이때 이 3%는 이걸 쓰는 거야.
얘 거를 3% 늘려서 시작을 이걸로 시작을 해라. 그러면은 얘가 이제 이 시점에서 얘인데 얘가 한 달이 지났을 때는 이 시점에선 2승이 되겠지. 아까도 2승이었잖아. 그 다음은 3승이 되겠지. 자, 1일 땐 2승, 2일 때 3승, 그럼 위에 거랑 똑같단 말이지. 그래서 얘도 100 곱하기 1.03이 10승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 번째는 100만 원에서 또 1.03에 2승이 되는 거야. 얘가 이렇게 또 증가하는 건데 이번에도 또 얘를 쓰는 거겠지. 그럼 얘가 점점 또 증가하다 보면은 1말에 2승, 2말에 3승이니까 계속 이렇게 1.03에 10승이 될 거고, 점점점점. 자, 언제까지 되는 거냐? 자, 개수를 잘 세야 되는데 20초일 때 100만 원 냈지. 21초에서 또 내고, 그러면은 29초에서도 냈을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20초에서 29초까지 냈으니까 21초가 중간에 있을 테고 1에서부터 9까지 9개고 얘까지 10개겠지. 그럼 얘가 1.03의 10승이 총 이게 10개가 생긴다는 거야. 만약에 A만 10번 더한다면 10번 더한다면 10A라고 하는 것처럼 얘도 10을 곱하면 돼. 이번엔 원리 합계가 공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10승 얘가 10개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하면 된다 이거지. 자, 그러면은 이쪽이 10승이 1.34니까 자, 그럼 134가 되고 얘까지 곱하면 1340이 된 다음에 10,000원 붙이면 되겠지. 그래서 4번이 답이다 이거야. 자, 그 다음은 1412번을 할 건데, 자, 이 문제는 상환에 대한 문제네. 상환. 자, 상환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고, 자, 보통 우리가 친근한 단어로는 할부라는 게 있겠네. 할부. 할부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는데, 자, 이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시간을 좀 일치를 시켜줘야 된다. 자, 시간을 일치시켜줄수록 쉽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자, 문제 한번 읽어보면은 1,000만 원을 24번 동안, 24년 동안, 아니, 24회 동안 이제 갚겠다 이거야. 자, 근데 내가 지금 구입한 시점이 초잖아. 1초라고 하자. 이달 초에 1,000만 원을 구입을 한 거야. 자, 1,000만 원을 원래 사용을 해야 돼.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드는 거야. 자, 24로 나눈다고 하면은, 아, 근데 저 24라는 숫자가 좀 마음에 안 드니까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을 10달 동안 갚는다고 생각을 해볼게. 좀 이 문제 아직 하지 말고. 자, 그러면은 이제 100만 원씩 이렇게 100만 원씩 갚다 보면은 매달 100만 원씩 10번만 갚으면 1,000만 원이 되잖아. 근데 이 1,000만 원을 가진 입장에서는 이 물건 주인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싫은 거야. 왜냐면은 얘네들이 이제 뭐 10년이 지났을 때는 얘는 어떤 특정한 비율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미래 가치가 형성이 될 텐데 100만 원만 받으면은 난 1,000만 원만 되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손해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가 그런 밑지는 장사를 할 필요가 없겠지. 그래서 얘도 미래 가치로 보내고 얘도 미래 가치로 보내줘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얘가 일치가 돼야 돼. 알겠지? 그래서 이게 100만 원을 갚으면 아무튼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다시 전 문제로 돌아가 가지고, 자, 1초일 때 1,000만 원이라는 거를 내가 원래 사용을 했어. 자, 그러면은 1 말일 때 이자가 붙겠지. 월이율 1%니까 <clears throat> 1승이 될 거야. <clears throat> 2 말일 때는 2승. 자, 그러면은 24 말까지 되겠지. <clears throat> 그러면은 1말에 1승이니까 이 1,000만 원의 미래 가치는 1.01에 24승이 된다 이거야. 24 말까지 갔을 때는. 근데 이 가격을, 이 미래 가치를 내가 갚아 나가야 된다 이거지. 자, 그러면은 1 말일 때 얼마씩 갚냐? 일정한 금액을 갚는다니까 얼마인지 모르겠네. 자, 만약에 내가 A1을 갚는다고 해보자. 그러면 2 말일 때는 1 말일 때 A1 갚았어. 자, 이 A1을 갚았으면은, 자, 2 말일 때도 A1 갚고 3 말일 때도 A1 갚을 거 아니야. 근데 얘네들도 이 시간을 일치시켜야 돼. 24말로 다 보내가지고 처음 A1 갚았던 이 금액을 A 1.01에 1승, 2말일 때 1승 되겠지. 그리고 24말일 때는 <clears throat> 1.01에 23승이 될 거야. 그 다음 얘는 1.01에 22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4말 마지막에 A1 이렇게 갚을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이만큼을 내가 갚는, 이만큼이 이제 내가 갚는 금액이 되는 거고, 첫 항이 이제 A가 되는 거고, 1.01에 지금 개수 세보면은 여기서 1승부터 23까지니까 총 24개야. 자, 이렇게 식이 생기겠지. 자, 그러면은 내가 낸 거의 총합이 이 1,000만 원의 이 24말의 미래 가치랑 일치를 시켜야 된다 이거지. 자, 이렇게 식을 써줘 가지고 문제에서 보면은 1.01에 24승이 1.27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저걸 가지고 대입을 해가지고 풀면은 A가 이제 계산이 될 거야. 알겠지? 이게 지금 할부야.
할부, 그러니까 상환. 그 다음은 연금을 해야 되는데, 자, 연금이라는 걸 이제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설명을 해준다면은, 우리가 이제 젊었을 때는 일을 하는데, 나이가 들면은 노인이 됐을 때는 일을 할 수가 없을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젊었을 때 번 돈의 일부를 이제 이렇게 띄어다가 매달 띄어다가 이제 연금을 듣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막 30년을 이제 냈어. 30년을 이제 매달 조금씩 조금씩 띄어서 내가지고 내가 이제 일을 못하게 됐을 때 이 모은 돈을 또 조금씩 조금씩 받겠다 이거야. 뜯어가지고. 그래서 연금이 지금 뭐 매달 뭐 10만 원씩, 아니 100만 원씩으로 하자. 매달 100만 원씩 이렇게 입금된다고 해보자. 그럼 매달 100만 원씩 뭐 20년 주기로 했는데, 20년 주기로 했는데, 어떤 사람은 진짜 갑자기 돈이 필요해가지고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니까 나 20년 못 살 것 같으니까 그냥 다 이거 땡겨서 줘. 그래가지고 이 100만 원을 20년치를 한 방에 받아버리면은 이 연금하는 기업 자체가, 연금을 운영하는 기업 자체가 손해가 나는 거야. 왜냐면은 얘도 이 돈을 굴릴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 이 굴려가지고 이렇게 100만 원씩 주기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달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얘네들이 조금 줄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모아가지고 줄 수 있는 A만 원이라고 해보자. 그럼 얘도 이제 미래 가치를 이제 끌어다가 계산을 해주면 돼. 얘네들 다 미래 가치로. 얘네들을 다 합산해서 한 방에 받겠다, 한꺼번에 받겠다고 하는 거를 다 미래 가치로 이제 바꿔가지고 얘네들을 계산을 해서 하면 되는데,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문제로 좀 설명을 한번 해볼게. 올해부터 매년 말에 800만 원씩 갚기로 했대. 자, 그러면 매년 말이니까 1말 이렇게 해보자. 자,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또 올해 초에 한꺼번에 받는다고 하니까 말로 시작하면 안 되고 1초로 시작을 해야 되겠네. 1초. 그 다음에 1말이 있겠지. 자, 원래는 이제 800만 원씩 이렇게 받아야 돼. 800만 원씩 10년간 매년 말에. 그러면은 여기서 10말이 있겠지. 자, 이렇게 800만 원씩 계속 받는 거야. 근데 올해 초에 한꺼번에 받고 싶대. 그러면 그 금액을 A1이라고 해보자. A1.
그랬을 때 이제 원래는 이제 미래 이제 시간을 일치시킨다고 해봤을 때 이 100만 원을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A1이라고도 하는 방법이 있지만 이게 이자율을 역으로 이제 붙이기 때문에 실제로 문제 풀 때 학생 입장에서는 좀 헷갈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시간을 이쪽으로 일치시켜도 되고 이쪽으로 일치시켜도 되는데 기왕이면은 선생님 판단했을 때는 이쪽으로 일치시키는 게 낫다. 왜 그러냐면 복리 때도 상환일 때도 똑같이 이쪽으로 일치를 시켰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 말로 일치시키는 게 마지막으로 일치시키는 게 좋고, 이 한꺼번에 받을 돈도 마지막으로 보내고 처음 우리가 800만 원 받았던 것들도 다 마지막으로 보내가지고 계산을 하겠다 이거지. 자, 그럼 다시 1초, 1말, 2말, 10말. 자, 1초일 때 내가 A1을 받고 싶었어. 그러면은 얘 미래 가치는 한꺼번에 받는 금액이잖아. 자, 그럼 얘는 1.05의 1승이 되겠고 얘는 1.05의 2승이 되겠지. 1말일 때 1승, 2말일 때 2승, 10말일 때 10승이겠지. 자, 이 금액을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한꺼번에 받는 금액이 A1인데 이 A1에 10말일 때 미래 가치가 이렇게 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올해 말부터 800만 원씩 이제 받는 거잖아. 800만 원. 자, 그럼 이 800만 원은 2말일 때는 1.05에 1승이 되겠지. 2말일 때 1승이니까 여기는 800 1.05에 9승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때도 800만 원 될 거 아니야. 800만 원. 또 미래 가치로 다 바꿔주는 거야. 자, 이제 마지막에 그러면 800만 원이 이미 10말일 때 800만 원 받으니까 얘가 이제 첫 항이 되는 거고. 자, 이걸로 이제 비교를 하게 되거지. 800만이 첫 항이고 1.05에 10개를 더하니까 10승. 자, 이거랑 그러니까 내가 받을 돈의 미래 가치의 합이랑 내가 월 초에 연초에 한꺼번에 받을 돈의 미래 가치랑 같아야 된다 이거지. 자, 이렇게 됐니? 그래가지고 이 1.05에 16을 1.6을 대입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800 곱하기, 자, 여기가 1.6이니까 이쪽은 0.6이 될 거고 얘는 빼버리면은 0.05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a 곱하기 1.6이 되겠지. 자, 소수점 우선 날려야 되는데 얘는 이제 100을 곱하면은 5가 되는 거고 얘도 100을 곱하면 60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5로 나누게 되면은 여기가 12가 되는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 소수점 조금 불편하니까 양변에 10을 곱해가지고 16 이렇게 만들었어. 소수점은 좀 빨리 처리를 하는 게 좋고. 자, 여기서 4로 나누면 3, 여기는 4가 되겠지. 또 양변에 4로 나누면은 여기는 2000이 되겠네. 이쪽 숫자 없어졌으니까 즉 여긴 6천만 원이 되는 거야. A. 됐니? 자, 한번 검토 한번 해보면은 매년 말에 800만 원 받기로 했는데 10년 말이면 800만 원이 10번이잖아. 그러면 내가 8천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이걸 땡겨서 받으니까 좀 손해를 보더라도 좀 땡겨서 6천만 원만 받겠다 이거지. 알겠지? 이게 연금 시스템이야. 자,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갔을 때 원리 합계는 복리랑 단리랑 연금 상환 이렇게 있는데 복리, 연금 상환이 결국에는 시간만 일치시키면은 계산 방법은 똑같다 이거야. 알겠지?